이제 우리 사연자를 위해서 기준을 한번 잘 찾아봐야겠죠. 먼저 첫 번째 키워드 공개해 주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는 회계, 재무, 세무 관련 전공자라면 재무, 직무, 기업금융이 유리하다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첫 번째 키워드를 한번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재무 직무하고 기업 금융의 경우에는 자금을 관리하는 그런 직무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회계, 재무, 세무 전공자들이 지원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쌤들이 보시기에 이런 전공자들 재무 직무가 유리할까요? 아니면 기업 금융 전략이 유리할까요?
근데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호텔을 포함한 재경 직무이든 아니면 뭐 금융권 은행을 포함한 뭐 직무이든 전공자라면 당연히 유리한 부분일 수밖에 없고요. 근데 특히 호텔 재경 직무에는 이제 관련 전문성을 더 깊이 있게 평가하기 때문인데 제가 실제로 그 세부 담당의 역할을 좀 예시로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일예로 회계 담당이다라는 경우에는 이제 일반 어떤 건설 회계 업무 등을 이제 담당을 하게 되고 매월 말에는 월 마감을 하게 되죠. 그리고 재무 제표 결산을 이제 반기별로 하게 되기 때문에 결산 회계 업무 비중이 굉장히 커진단 말이죠. 그래서 재무 제표를 읽을 수 있다라는 그 회계학적 지식을 어필을 한다라면 아무래도 그 직무적 역량에서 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여신 담당의 경우에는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이하게 다양한 식음료 업장이 있기 때문에 원가 계산 업무를 담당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관리 어떤 원가 관리라든지 경리 손익 보고의 중요성도 커지기 때문에 해당 지식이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서 충분히 어필이 가능하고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